안녕하세요. 캠핑은 배려다 털보삼촌의 캠핑 주유소입니다. 커뮤니티 게시판에 글을 올렸었는데요. 동계 캠핑 때 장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텐트를 보호하기 위해서 위에다가 차광망이나 방수포를 많이들 덮으세요. 겨울 햇빛이 꽤나 강하기 때문에 텐트 스킨이 손상이 생각보다 심각하거든요. 우연히 방수포 만드는 공장을 방문했는데 특별하게 이러한 소재를 이용해서 농가에 사용을 하고 있는 원단입니다. 이 소재는 아무래도 좀 빳빳해요. 이 소재는 유연성이 있는 소재입니다. 천장이나 지붕이나 비닐하우스든 플라스틱으로 된 물받이든 햇빛으로부터 삭거나 색이 바래거나 변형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나온 거고요. 이 소재는 바닥에다 깔아서 잡초나 이런 것들이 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소재입니다. 두 개 다 코팅이 되어 있어서 햇빛을 차단할 수 있고 또한 열은 차단하지 않고 열은 흡수한다고 하니까는 이보다 더 좋은 텐트를 덮을 수 있는 소재가 있을까 싶네요. 이 소재를 이용해서 장박 캠핑 때 우리 텐트를 보호하기 위해서 텐트 덮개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소재, 이렇게 빳빳한 소재보다는 이렇게 좀 유연성 있는 소재가 더 좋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텐트 위에 덮어볼게요. 제가 뭔 소재에 대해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작을 해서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이나 앞으로 장박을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여쭤봤는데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걱정이 된다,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 너무 어둡지 않나, 공기가 통하냐, 곰팡이가 슬지 않겠느냐, 너무 어두워서 자리를 비울 땐 텐트를 덮어놓지만 텐트에 와서 생활을 할 때는 저걸 펴야 되면은 좀 번잡스럽지 않냐, 이렇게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으셨는데요. 이 제초 원단을 이용한 루프의 첫 번째 이유는 텐트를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미관상이나 편리함을 위해서가 아니고요. 텐트를 장기간 놔뒀을 때 햇볕으로부터 우리 텐트를 보호하기 위한 목적이에요. 그거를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이 제초 원단의 장점은 첫 번째, UV 코팅을 해서 햇볕을, 자외선을 차단해준다. 두 번째, 햇볕은 차단하고 열은 흡수해서 습기를 잡을 수 있다.
사이즈는 하나만 제작을 할 거예요. 길이는 6m, 폭은 4m, 4 곱하기 6 사이즈로만 제작을 해서 지금 여기 있는 거실형 텐트는 길이가 530에 폭이 330, 높이가 210입니다. 이 원단은 6 곱하기 4 사이즈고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끈으로 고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 아일렛 구멍은 한 90cm 단위로 박혀 있어요. 예상 단가나 이걸 어떻게 우리가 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다가 자세히 제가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11월 11일까지 신청을 받아서 동시에 작업이 들어갈 거고요. 제작을 하는데 2, 3주 소요가 됩니다. 이 제초 원단을 이용한 루프가 과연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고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캠핑은 배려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